한때 직원이 20명을 넘었던 강진 연탄공장은 석유와 친환경 에너지의 보급 등으로 연탄 소비량이 줄면서 다음 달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새카만 석탄재로 가득 찬 공장 속에서 묵묵히 일하며 서민들과 동고동락해왔던 김희중 대표의 마음도 새카맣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만 52년이 됐는데 그동안에 열심을 했습니다. 예, 그랬는데 아무래도 시대 흐름과 시대적 소명이 이걸로 갖고 내가 보람 있는 일이 아니다. 이 자체가, 석탄산업 자체가 그냥 그렇게 결론 내리고는 정리하는 방향으로 그냥 정리 얘기를 하고 지금 정리 수순을 받고 있어요.
강진 연탄공장이 문을 닫게 되면 해남 지역에서는 앞으로 광주와 화순에서 연탄을 구입해야 하는데 가격도 비싸지고 1,000장 이상의 대량 구매를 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각 읍면에서 연탄 사용 가구를 조사해 공동구매를 하거나 전기 사용료 보조, 가옥 단열 개선 지원 등 근본적인 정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